자, 이제 과정 C의 6번 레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6은 아티스트 내 프로그래밍, 즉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림을 그려보는 활동을 할 건데요. 자, 하나의 영상과 그 다음에 9개의 퍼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번 첫 번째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영상입니다. 한번 각자 시청해 보도록 하고요. 우리는 2단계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이 캐릭터가 아티스트인데 우리가 명령어를 실행하면서 어떻게 그림을 그려나가는지 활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2단계는 정답이 없고 여러분이 여러 가지를 시도해서 이 아티스트가 어떻게 그림을 그려나가는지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자, 선생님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앞으로 다음만큼 이동. 여기 100픽셀이라고 나와있는데 픽셀이 길이의 단위인가 봐요. 그래서 실행했을 때 앞으로 100픽셀만큼 이동한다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했을 때 명령어를 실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네, 여기 이 길이가 100픽셀인가 봐요. 그래서 실행했을 때 앞으로 이동하면서 선이 그려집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90도만큼 돌기를 해볼까요? 그러면 얘가 지금 오른쪽을 향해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90도만큼 돌면은 아래를 향해서 바라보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90도만큼 돌면 바로 아래를 보지만 90도보다 조금 작게 예를 들어서 45도만큼 돌아볼까요? 45도는 요만큼만 돌게 됩니다. 자, 45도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어느 만큼 도는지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가 아니고 이쪽을 향해서 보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색 설정 이 명령 카드를 놓으면 이 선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는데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바꾼 다음에 앞으로 100픽셀만큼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앞으로 가고 돌고, 네. 그 다음에 100픽셀만큼 이동을 하는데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일단은 여기 명령어들은 지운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 다시 시작하기를 누르면 여기 아까 사용했던 명령어들이 다 지워집니다. 여기 다시 시작하기. 자, 그러면 아까 100픽셀만큼 이동을 했을 때 요만큼 갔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를 클릭을 한 다음에 숫자를 바꿀 수가 있어요. 200픽셀만큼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아까 100픽셀의 2배만큼 더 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엔 앞으로가 아니고 뒤로 간다고 해봅시다. 뒤로 50픽셀. 아까 100보다는 절반이 줄어들겠죠? 자, 한번 이렇게 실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네, 100픽셀보다는 짧아졌네요. 뒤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색깔을 바꾸는 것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뒤로 이동하는데 200픽셀만큼 가고요. 근데 색깔을 바꿔줄 거예요. 자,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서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예, 뒤로 이동하는데 색은 빨간색으로 됐고 200픽셀만큼 이제 뒤로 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색 설정이 랜덤색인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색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색깔이 되게 여러 종류의 색깔이 있죠. 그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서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무작위로. 자, 그러면 여기는 100픽셀 이렇게 놓고, 자, 한번 실행했을 때 어떤 색이 나오나 봅시다. 네, 초록색 선이 나왔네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보라색. 이렇게 정해진 거 없이 무작위로 하나가 골라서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점프가 있네요. 자, 여기 이 점프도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랜덤색으로 놓고 앞으로 100픽셀만큼 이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오른쪽으로 90도만큼 돌아볼게요. 그 다음에 앞으로 100픽셀만큼 이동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네, 이렇게 갔다가 아래쪽을 향해서 보고 또 100픽셀만큼 앞으로 가면서 그려주죠. 하지만 여기 앞으로 100픽셀만큼 이동이 아니고 점프로 앞으로 100픽셀만큼 점프를 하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네, 이렇게 그려지지 않고 건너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왼쪽을 바라보게 해봅시다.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색깔을 이번엔 정해볼게요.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파란색으로 해서 앞으로 100픽셀만큼 이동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어떻게 되나 봅시다. 처음 상태로 놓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점프하고 네, 파란색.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선은 랜덤색이기 때문에 실행할 때마다 다른 색이 나오고 여기 밑에서는 색을 파란색으로 설정해 줬기 때문에 항상 파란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돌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90도로 도는 것만 해봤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90도만큼 돌면은 자, 여기까지 왔는데 90도만큼 돌면은 위쪽을 향해서 바라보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90도만큼 돌면은 위쪽을 바라보는데 90도보다 조금 적게 작은 숫자 45도로 하면 90도를 향해서 위쪽으로 향해서 가다가 멈춰요. 그래서 즉 여기 사선 방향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완전히 위쪽으로 보는 게 아니고 이쪽 사선을 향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과연 그렇게 되는지 이 상태에서 100픽셀만큼 이동하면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사선 방향을 바라봤기 때문에 이쪽으로 사선 방향으로 그려지죠. 자, 그러면 여기 2단계는 자유롭게 여러분이 한 다음에 마침을 누르면 단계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계속하기 버튼을 누르면 세 번째 퍼즐로 가는데 여러분이 충분히 많은 명령어를 해봐서 다양하게 어떤 명령어는 어떻게 가고 그런 것들을 연습해 보기 바랍니다. 3번 퍼즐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